한아령은 이를 바람의 결계로 간단히 무력화시키고 단 둘이 대결할 때 그 위력이 배가 되는 열화구를 가동시켰다. 진원원의 머리 위 공간에 빛의 구가 생성되어 다음 순간 그 광구가 장렬 청백색의 불꽃을 뿜어내기 시작했다. 이는 실로 불계열 마법 중 최고의 기술이라고 할만했다. 그 수많은 불꽃은 몸에 닿자마자 동시 다발적으로 연쇄적으로 폭발하여 이를 피할 수 있는 마법사는 이 세계에서 대마법사 하나뿐이었다. 청백색의 불꽃이 뿜어나오자 순간 이를 방어할 수 없음을 인지한 진원원은 한 발 재빠르게 움직였다. 그리고 순식간에 하늘 날아 담장을 넘어 달아났다. 내가 누구인지 모르지만 다음에 다시 만난다면 이 지옥을 꼭 갚을 것이다. 하는 진원원의 소리만이 허공을 울렸다. 별표 별표 별표. 보름 후 절벽 아래 돌 위에 걸터 앉아 전소민이 절벽을 올려다보았다. 아마도 그 오빠와 언니는 위대한 마법사일 거야. 하늘을 날아 용설란을 따오고 성주를 설득하여 우리 같은 평민도 참가할 수 있게 해주었음이야. 라고 말하는 그녀의 손에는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원형 흑진주가 들려있었다. 제6장 한 쌍의 자수정. 두리온. 수정의 특산지 두리온에 온 한아령과 빙설아는 상가거리에서 진원원과 마주쳤다. 진원원은 둘을 보고 어지간히 놀랐는지 줄행랑을 쳤으나 얼마 도망가지 못해 거리가 좁혀졌다. 진원원의 뒤에서 한아령이 소리쳤다. 진원원. 다시는 도망가지 못한다. 이곳 두리온이 내가 살다간 마지막 도시가 될 것이야. 흐흐흐. 과연 그럴까? 내가 그리 호락호락하게 잡힐 성 싶은가? 하며 성주부를 둘러싼 내성의 동쪽 성곽까지 달려갔다. 성곽에서 조금 떨어진 언덕의 위까지 올라간 진원원은 입가에 음흉한 웃음을 지어 보이며 멈추었다. 한아령과 빙설아가 막 언덕 아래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둘이 밟고 선 곳에 큰 돌이 움직이자 둘은 땅속으로 떨어졌다.
둘이 땅 밑으로 떨어지자 다시 육중한 돌은 원래대로 닫혔다. 진원원이 크게 웃으면서 말했다. 푸하하하. 그곳은 고대왕국 시절의 지하 미로였느니라. 즉, 나라의 중죄인을 가두어 미로를 헤매다 결국은 굶어 죽게 한 지하 감옥이었다는 말이다. 너희들도 그곳에서 실컷 미로를 헤매다 여생을 마치도록 해라. 진원원의 말을 들으며 둘은 지하 감옥의 바닥에 사뿐히 내려섰다. 화염마법을 이용하여 사방을 살피니 지하 감옥의 벽에 일정한 간격으로 회가 얹어져 있었다. 한아령은 회를 꺼내 불을 붙여 횃불을 만들어 어둠을 밝히며 이곳저곳을 살펴보았다. 꽤 큰 지하 공간이었다. 진원원의 말대로 미로는 아니었다. 아무리 살펴보아도 지하 공간의 입구와 출구는 따로 없었다. 조금 전에 둘이 떨어진 곳이 출입구였음을 짐작하게 했다. 아! 하며 빙설아가 무엇에 놀랐는지 소리를 질렀다. 한아령이 놀라 빙설아에게 달려갔다. 빙설아는 손으로 바닥을 가리켰다. 한아령이 빙설아가 가리키는 곳을 보니 그곳엔 한 구의 해골이 반듯하게 누워 있었다. 특이하게도 해골의 오른손 손가락뼈는 자수정을 꼭 움켜쥐고 있었다. 한아령이 말했다. 이곳은 진원원의 말대로 지하미로도 지하 감옥도 아니었어. 지하 공간과 한 구의 해골 그리고 자수정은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 이 말을 듣고 빙설아가 갑자기 생각난 듯 말했다. 하령아. 지하 공간을 자세히 살펴봐. 마법진이 있을 거야. 마법진? 빙설아의 말에 한아령은 의아해서 물었다. 그래. 마법진. 마법진으로 봉인된 공간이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하고 빙설아는 회를 하나 더 가져와 불을 붙였다. 횃불 두 개가 지하 공간을 밝히니 모든 사물이 뚜렷하게 보일 정도가 되었다. 과연 지하 공간의 한쪽에 마법진으로 봉인된 공간이 보였다. 한아령은 마법진의 봉인을 해제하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의 눈에 아름답게 만들어진 원형 장식대가 들어왔고 그 장식대 위에 해골의 손가락뼈에 쥐어져 있던 것과 똑같은 자수정이 놓여 있었다. 설아. 자수정이야. 한 쌍의 자수정이 해골의 손에 한 개 마법진으로 봉인된 장식대 위에 한 개가 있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지? 빙설아는 한아령의 물음에 대답하지 않고 해골에게 다가갔다. 해골 옆에 앉아 예를 표한 후 손에 쥔 자수정을 빼내 가지고 와서 장식대 위에 놓여있던 자수정과 나란히 맞대어 놓았다. 그러자 한 쌍의 자수정에서 각각 보라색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한아령이 소리쳤다.
마력. 한 쌍의 자수정에서 마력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이것은 그 유명한 고대왕국 영나라 제3대 유지왕의 한 쌍의 자수정이야. 하며 빙설아는 흥분을 감추지 못해 몸을 부들부들 떨었다. 설아. 어찌 된 거야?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이 한 쌍의 자수정에 흥분되어 나도 모르게 몸이 떨려오고 있어. 유지왕의 한 쌍의 자수정이라니? 자세히 얘기해봐. 빙설아는 흥분된 마음을 어느 정도 가라앉힌 후 말했다. 저기 해골 한 구는 아마도 고대왕국 영나라의 유지왕임이 틀림없어. 고대왕국 영나라? 그런 나라도 있었어? 마원의 역사 시간에 배웠어. 너무나 재미있게 들었기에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 잘 들어봐. 하며 빙설아는 고대왕국 영나라에 대해 얘기하기 시작했다. 이곳 두리온은 고대 왕국 영나라의 수도였어. 당시 고대 왕국은 번성하여 그 명성을 주변 여러 나라에 떨쳤으며 뛰어난 문화와 경제력, 군사력은 영원할 것 같았대. 하지만 그런 번영의 과정 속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탐관오리에 의한 부정부패, 가혹한 세금, 그로 인한 민중들의 불만 등으로 왕국의 내부 기초가 흔들리기 시작할 때 북쪽 대지의 야만족인 노아국의 침략으로 인해 도시 전체가 전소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그 후 고대왕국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어져 갔고 지금은 이곳 두리온이 고대왕국의 수도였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대. 그런데 그러한 역사 속에 우리 마법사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오고 있대. 그 전설이란 고대 왕국 영나라의 3대 유지왕은 마법에 매료되어 나라에서 유명한 마법사를 스승으로 삼아 마법 수련을 게을리하지 않았대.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서역에서 온 상인이 고대 왕국과의 무역권을 얻기 위해 바친 한 쌍의 자수정에 대한 비밀을 듣게 되었지. 그 비밀이란 한 쌍의 자수정은 서로 맞닿기만 하면 보라색의 신비한 마력이 무한대로 뿜어져 나와 그 마력을 흡수하여 상중하단의 마법 회로를 통해 운용한다면 마법의 수준이 놀랄 만큼 상승한다는 것이었어.